인기 RPG 원신이 판도를 바꿀 순간이 될 육 점 영 버전에 대한 대규모 유출 소식이 이어지면서 원신 커뮤니티가 기대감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잠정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출시 예정인 육 점 영 버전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지역 노드크라이의 등장과 함께 신규 캐릭터, 화려한 픽업 라인업, 풍성한 기념일 보상, 그리고 핵심 게임 플레이 시스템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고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두 명의 신규 오성 캐릭터입니다. 첫 번째 캐릭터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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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는 번개 원소 장병기를 사용하는 메인 딜러로 그의 스킬 메커니즘은 월광 충전이라는 고유한 시스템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는 원소 전투 스킬을 통해 자신의 공격에 번개 원소를 부여하여 파괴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으며, 원소 폭발은 광범위 공격 또는 압축된 단일 대상 집중 공격의 두 가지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그의 특성은 달의 위상 시스템과 연관되어 있으며 공격력의 일부를 원소 마스터리로 전환시켜 전략적인 파티 조합이 요구되는 숙련자용 캐릭터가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 오성 캐릭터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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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는 서브 딜러 겸 서포터로 설계된 풀 원소 버프 캐릭터입니다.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은 월광 개화라 불리는 새로운 개화 반응에 변형에 중점을 둡니다. 핵심적으로 그녀의 원소 전투 스킬은 적의 물 원소와 풀 원소 내성을 동시에 감소시킬 수 있어 파티의 막대한 피해량 증가 효과를 제공합니다. 라우마의 모든 능력은 원소 마스터리를 기반으로 계수가 적용되며 특히 두 번째 운명의 자리는 자신의 원소 마스터리의 오백 퍼센트만큼 개화 및 만개 반응의 피해량을 증폭시키는 엄청난 성능을 가졌다고 알려져 반응 기반 파티의 최종 병기급 서포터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신규 캐릭터 라인업의 마지막은 게임 최초의 사성물 원소 양손검 캐릭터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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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로 서포터 및 물 원소 부착 요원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육 점 영 버전의 캐릭터 기원은 역대 가장 매력적인 라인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반부에는 플린스와 함께 야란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후반부에는 라우마와 아홉 개 버전만에 복각하는 라이다가 함께 픽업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놀라움은 예상보다 빠른 수메르 묶음 기원의 등판입니다. 해당 기원에는 열다섯 개 버전만의 사이노, 열 개 버전만의 아라이탐, 그리고 닐루 등 오랫동안 복각하지 않았던 캐릭터들이 포함됩니다. 이로 인해 플레이어들은 신규 캐릭터와 최상위 티어 복각 캐릭터, 그리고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캐릭터들 사이에서 어려운 선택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묶음 기원의 천장은 다른 기원으로 이월되지 않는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캐릭터들을 지원하기 위해 두 종류의 신규 성유물이 추가되며 두 세트 모두 파티 시너지와 새로운 월광 메커니즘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한 세트는 원소 충전 효율과 파티 전체에 원소 mastery를 제공하는 서포터용 성유물이며, 다른 하나는 원소 mastery와 치명타 확률을 제공하는 딜러용 세트입니다. 또한 다섯 종류의 신규 단조 무기가 추가될 예정이며 무과금 유저들에게 매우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기념일 버전인 만큼 육 점 영 버전에서는 오성 캐릭터 선택권과 최소 이십 회의 무료 기원 횟수 등 풍성한 보상이 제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규 지역 노드크라이는 탐험할 수 있는 다양한 구역과 새로운 수집 아이템인 달의 눈동자를 선보일 것입니다. 또한 호요버스는 마신 임무와 캐릭터 전설 임무를 하나로 통합하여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단일 서사 구조를 만드는 새로운 스토리텔링 방식을 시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업데이트는 엔드게임 콘텐츠 상상극장의 확장과 더불어 전투 및 컷신의 애니메이션 품질을 대폭 향상시키는 등 중요한 편의성 개선을 포함합니다. 이는 최근에 발표된 기기 사양 상향의 주된 원인으로 보입니다. 모든 공식적인 세부 정보는 팔월 이십구일에 예정된 육 점 영 버전 특별 방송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